안녕하세요. 내일은 옵치왕입니다. 아스트로니어 화물 구조 이벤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4월 15일 아스트로니어 업데이트 소식이 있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에는 버그 수정 외에도 특별 기간 한정 이벤트가 포함됐는데요. EXO Salvage Initiative LTE라는 이름의 이 이벤트는 행성 곳곳에 버려진 잔해를 모아서 엑소에 보내고 점수를 받는 미션입니다. 일정 점수 이상을 달성하면 보상으로 스킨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엑소에 보낼 잔해 중에는 이번 이벤트에만 적용되는 특수 대형 화물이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생긴 화물인데요. 업데이트 공지에는 이 화물이 몇몇 특정 행성에만 떨어져 있다고 나왔을 뿐 어떤 행성인지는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옵치왕이 7행성 돌아다니며 열심히 찾아냈습니다. 어떤 행성인지 알고 싶으시면 지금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잠시 후에 알려드립니다. 우선 잔해를 모아서 보낼 전송기를 만들어서 설치하세요. F키로 활성화하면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1500점을 얻으면 마스크를 받고 5000점은 모자, 8000점은 색깔 파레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고점 이후에도 작은 보상들이 이어진다고 하니 부지런히 잔해를 모아서 보내야겠네요. 폐품 종류별로 소형 번들은 25점, 중간 크기 상자는 50점, 특수화물은 250점을 받습니다. 특수화물 하나가 소형 잔해 50개 모은 점수와 같으니 점수를 빨리 올리시려면 특수화물 중심으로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잔해와 특수화물을 많이 모으기 위해 갖춰야 할 준비물부터 알아보죠. 우선 효율적인 수색을 위해 제트팩 2개 필수입니다. 하이드라진을 중저사 한 통 이상 챙기시고요. 포장기 한 통 이상, 다이너마이트 여러 개, 빈 중저사 하나 이렇게 준비해주세요. 대형 셔틀에 대저사 2개 꼽고 중저사 장착하세요. 특수화물을 포장하면 2tier가 되기 때문에 대저사의 2tier 슬롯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RTG도 하나 데려가시고요. 이렇게 적재하면 잔해를 모을 준비가 끝났습니다. 잔해는 어느 행성에서나 쉽게 발견할 수 있지만 이왕이면 특수화물이 있는 곳에서 작업을 하면 더 좋겠죠. 옵치왕이 모든 행성을 돌아다니며 확인한 결과 특수화물은 베사니아와 노브스에 있습니다. 흔하지는 않고 가끔 드물게 발견됩니다. 베사니아에 도착하면 우선 어느 방향으로 수색할지를 정하세요. 방향을 정했으면 대형 셔틀을 든 채로 비행을 시작합니다. 너무 높게 날면 상자가 안 보일 수 있으니까요. 적당히 낮은 고도를 유지하세요. 특수화물을 발견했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파란색이라서 멀리서도 눈에 띕니다. 이 상자는 이 상태 그대로 포장해주세요. 그러면 2tier 상자가 돼서 대저사에 장착할 수 있습니다.
특수화물 외에도 일반 잔해도 수집합니다. 작은 잔해는 Shift 클릭하면 자동으로 백팩에 번들로 모이고요. 중간 크기 폐품은 포장해서 1tier 상자로 만듭니다. 이번 업데이트에서 새롭게 추가된 사항으로 끌고 가기 어려운 초대형 잔해를 다이너마이트로 폭파시킬 수 있게 됐습니다. 예전에는 윈치로 끌고 간다 해도 분쇄도 안 되고 아무런 소용도 없었죠. 이제 잔해에 다이너마이트를 붙이고 폭파시키면 작은 잔해로 분해됩니다. 멋지게 생긴 잔해에 좀 더 흥미로운 의미가 있길 기대했는데 겨우 고철이라니. 그래도 이번 이벤트에는 꽤 도움이 되니까요. 다이너마이트 많이 터뜨려서 하나라도 더 챙겨가세요. 이렇게 모아온 특수화물과 잔해들은 포장한 상태 그대로 엑소에 전송하실 수 있습니다. 한번 전송할 때마다 연구바이트 500점을 소모해야 하니까 되도록 화물을 가득 채워서 보내야겠죠. 점수가 화살표 표시 지점을 넘길 때마다 더 열심히 하라는 뜻으로 아이템 보상을 받습니다. 계기판 구석에 남은 이벤트 기간이 표시되어 있어요. 잘 확인하시고 기간 끝나기 전에 꼭 8000점 채우시길 바랍니다. 응원할게요. 지금까지 내일은 옵치왕이었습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모두 아스트로니어 즐겨 마세요. 감사합니다.